자, 이십일 장 공덕지영원 유도시종이라 유도 도지 유물원 유황유월이라 호래황해여 기중유상이요 황해호래라 기중유물이요 요의 명예라 기중유정이요 기정진심하여 기중유신이라 자고급금의 기명불거라 이열정본이라 오하이 지 정보지 연재리고 이찬이라. 이렇게. 자, 공독지영원 유도시종이라. 어, 이, 이, 이 장을 하기 전에 조금 전에 우리가 봤던 그, 이렇게, 예, 이 작가, 어, 리플렛, 이제 봤잖아, 리플렛? 아, 리플렛 봤는데, 어, 우리가 좀, 좀 미안한 얘기지만은, 우리 그 작가들은 작품만 그린 게 작가가 아니거든요. 작품만 그린 게 작가가 아니에요. 그래서 이 늘, 늘 작가는 모든 게 작품이에요. 모든 게. 그러면 이, 이 리플렛을 보면 있잖아요. 어, 리플렛을 보면은 그 작가의 수준을 알아요. 그러니까, 어, 처음, 어, 충분히 같은 가격에 더 만들 수가 있는데, 예, 그래서 여기, 여기 포인트 앞에 여기 이 포인트 이렇게 이름 쓰고 이런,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것들도 정말 퀄리티가 높은 그 팜플렛 있잖아요. 이 팜플렛 보면은 그걸 별도로 보관을 해주세요. 정말 좋은 거, 마음에 든 거. 자기 책꽂이 별도로. 엽서도 있잖아요. 엽서도 같은 엽서라도 너무 좋은 것들이 많아요. 엽서. 좋은 거 해놓고 그 디자이너한테 자기가 개인전이나 엽서를 만들 이렇게 만들어 주세요. 이렇게 해야 돼요. 말로 설명이 안 돼요. 나, 나, 나는 이런 느낌으로 만들어 주세요. 어, 그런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이 리플렛은 디자이너가 있지만은 리플렛이랑 팜플렛이나 도록은 작가의 수준을 넘지 못해요. 작가가 그걸 볼 줄 알아야 되거든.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가 딱 어떤 판촉물을 받아보면 작가의 그 퀄리티를 알 수가 있어요. 퀄리티. 어, 그것도 굉장히 중요한 문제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도 있고, 그 다음에 그 우리가 그 작품에 사인하는 문제 있잖아요. 사인. 사인도, 사인도 어, 어느 위치에 어떤 색상으로 어떻게 할 건, 그것도 굉장히 중요한 문제거든요. 또 특히 동양화 전공자들은, 전공자들은 꼭 사인을, 저, 저, 낙관을 찍어야 한다고 생각하는데 낙관 안 찍어도 괜찮아요. 낙관이 우리나라, 우리 저 동양에서 낙관이 막 찍어진 게 송대에 많이 찍어졌거든요. 송대에. 송대에 많이 찍어졌어요. 그래서 그 낙관의 문화가 송대에 막 이후에 막 찍어진 거지 옛날부터 낙관을 찍었던 건 아니거든요. 동양화에서. 그러니까 동양화라면 분명히 무슨 낙관을 찍어야 그림이 된다고 하는데 당대의 초기에는 있잖아요. 전부 사인한 거예요. 사인. 그때 가급적 사인이 보이지 않게 뭐 바위 밑에 한다든지 뭐 나무 옆에 한다든지 이렇게 사인을 한 거죠. 그 사인의 문화가 옛날에 그 최근에 나온 게 아니고 서양에 뭐 뻔따서 한 게 아니고 옛날부터 동양에서 사인의 문화가 있었다는 거예요. 그 자칫 잘못하면 우리가 그걸 알지 못하면은 알지 못하면은 사인을 하면 동양화에다 사인을 하면 에이 뭐 서양화가 흉내낸다고 이 생각하거든. 그렇지 않아요. 그거 몰라서 우리가 알아야 되거든. 그러니까 내가 늘 얘기하자면 서양의 현대 미술은 서양의 현대 미술, 동양의 미술, 아프리카 미술 그대로 가서 현대 미술이 된 거거든요. 서양의 캔버스도 서양의 캔버스도 우리 동양의 확연, 우리 동양을 비단에다 그림을 그렸잖아요. 천에다 그림을 그렸잖아요. 우리나라. 우리 동양은. 우리 동양에서는 기원 전부터 천에다 그림을 그렸어요. 틀에 매가지고. 그게 지금 이제 캔버스 형태거든요. 그 캔버스 형태가 서양으로 건너간 거죠. 그러면 서양에는 캔버스가 언제 나왔냐? 십칠 세기 정도에 나왔거든요. 얼마 되지 않았어요. 서양 캔버스는. 그 전에는 어디다 그림을 그렸냐? 목판이나 프레스코화로 그림을 그린 거예요. 판에다가 그림을 그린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 이 그림이나 이 동양이나 서양이나 이런 이치를 알지 못하면 그냥 헤매. 그냥 어느, 어느 아까 말했잖아요. 어. 큰 틀에서, 어, 대도는 범위하여, 어, 큰, 큰 틀에서 어떤 걸 파악을 하면 굉장히 쉬운 문제들이 협소하게 하면 거기서 시달리고 노예가 된다는 거예요. 노예가 되지 말라는 거예요. 늘 우리는 노예가 되면 안 돼요. 태초에는 법이 없었다. 얼마나 자유로운 대도는 범위하여 대도 폐하고 뭐 이런 다 그런 측면에서 우리가 그렇게 한 것이다. 그래서 우리가 반드시 작가로서의 어떤 걸 갖추기 위해서는 이 팜플렛이나 엽서나 봉투나 이런 것이 모든 것이 그만한 퀄리티가 갖춰져야 된다. 갖춰져야 되고, 혼자 모든 걸 처리하려고 하지 말고 같이 옆에서 그 자문을 구하고 좋은 걸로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액자 문제가 액자. 액자도, 액자도 그 그림에 맞게 액자를 해야 되는 거거든요. 액자. 그러면 액자가 됐어요. 준비가 됐어요. 액자가 됐어. 그럼 디피를 또 잘해야 돼요. 디피를. 아주 디피를. 디스플레이도 굉장히 하나, 하나의 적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우리가 이제 어떤 전시장에 딱 가면 먼저 엽서를 봐요. 엽서. 엽서를 다 누구나 엽서를 봐, 보잖아요. 팜플렛을 보고, 보고. 이거, 이거 잡는 순간 이 사람이 보, 그림 보지 않았지만 이 사람 퀄리티를 느낄 수가 있어요. 아, 느낄 수가 있죠. 느낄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전체 디피가 잘 됐나? 아, 디피가, 디, 뒤풀이가 잘 됐나? 그 다음에 액자가 어울린가? 그 다음에 좀 더 들어가서 사인이 어울린가? 뭐 이렇게 구체로 들어가죠. 구체로 들어가죠. 그러니까 모든 게 액자라기 아니라 나는 인사동에서 나이 먹은 사람들이, 먹은 사람들이 액자 앞에만 깨끗하고 뒤는 지저분하게 하는 작가들이 너무 많아요. 그룹전 하다 보면. 뒤도 작품인 거예요. 뒤도 깔끔한 작품인 거예요. 모든 게 다 작품이에요. 뭐 포장까지도 다 작품이죠. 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런 측면에서 좀 더, 어, 그래서 공덕지용, 여기 공덕지용이라고 하는 것은 오직 그 바른 도를 따르는 것이다 라는 그런 측면에서, 어, 오늘 마치 이런, 이런, 어, 리플렛이 있어가지고, 어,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래서 늘 한번 좋은 것들은, 어, 이렇게 잘, 어, 놔뒀다가, 어, 보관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런 안도, 안도, 어, 변화들이, 변화들이 조금 더, 어, 있었으면, 어, 있으면 좋고, 이 속에, 이런 속에 작가의 노트 있잖아요. 작가의 노트 한 꼭지 넣어도 또 변화가 생길 수 있잖아요. 어, 변화가 생길 수 있죠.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좀 적절히 지루하지 않게 만들었으면 더 좋았을 것 같은. 어, 그러니까 우리는 이분의 작품, 작품 굉장히 작품 좋아요. 어, 작품은 참 좋, 좋아요. 작품 좋은데, 예, 좋은데 그런 면에서 뒷받침이 조금 더, 어, 소홀하게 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예, 작품에서 가장 또 이렇게 어려운 것이 사진 촬영이잖아요. 사진 촬영. 요즘에 이제 대부분 작가들이 스마트폰을 찍은 사람이 굉장히 많거든요. 스마트폰 그 이제 퀄리티가 높은, 높, 높으니까. 그럴 때, 예, 설령 스마트폰을 찍더라도 정말, 어, 이렇게, 어, 이렇게 다리 대놓고 정확하게 해서 하기도 하고, 반드시, 어, 편집 디자이너가, 편집 디자이너가 볼 수 있게끔 그 칼라칩이 있거든요. 한 삼만 원이면 사요. 그 색상표 있잖아요. 그런 걸 붙여놓고, 그걸 붙여놓고 사진을 찍으면, 사진을 찍으면 자기가 그렸던 그 원화 그대로 인쇄가 돼요. 그런데 그 기준이 없으면은 그림하고 달라. 그러니까 그 여기 이제 인터넷이나, 인터넷이나 이렇게 사진 찍을 때 칼라칩 이 하나 사서 거기다 붙여놓고 찍으면은 그 농도에 맞게 정확하게 아는데, 디자이너가 그 기준이 없으면은 이게 도대체 그림이 어느 때에 맞춰야 할지 잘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것도 우리가 작가가 사진까지도, 사진까지도 좀 이렇게 신경을 써야 되겠다. 아, 모든 게 작품이에요. 모든 게. 그러니까 모든 게 이렇게 좀 소홀히 안 했으면 좋겠다.
자, 그러면 공덕지용은 큰 덕의 용모는, 용모는 마치 오직 큰 도를, 큰 도를 시종일관 쭉 따르는 것이다. 그, 어, 따르는 것이다. 큰 도를. 귀찮더라도, 번거롭더라도. 도의 유물은, 도의 그, 어, 생김새라고 하는 것은, 그 유물은 어떻게 생겼냐, 도, 도가. 황막하고 홀연해. 홀연해. 그러니까 노자에서는, 노자에서는 도가, 도는 뭐다, 도는 이거다 라고 말한 적이 하나도 없어요. 홀혜황해요. 홀연하고 황막하도다. 그 가운데 도의 상이 있는 거예요. 도의 상. 홀연해. 황홀해. 그 속에 도의 상이 있고, 황해요 홀해요 황막하도다, 황홀하도다, 홀연하도다. 그 가운데 도의 만물 물체가 있는 것이다. 참 애매하죠? 아, 애매하죠. 그러니까 이, 어떻게 판단해요? 늘 얘기지만 같은 얘기지만 자기가 이제 자기의 예, 도를 어, 만들어서 하는 거예요. 우리는 우리는 누구도 누구도 어떤 사람에게도 강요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 사람 나름대로 나름대로의 존엄성을 갖춰줘야 되는 거죠. 이러면 홀연하고 황홀하고 황막하고 사람마다 다 이런 하나의 우주인데, 요의 적이에요, 요의 명예요, 요망하도다. 아주 명, 명 어둡도다. 아주 멀고 아주 어둡도다. 그 어두운 속에 그 도의 정기가 가운데 있는 것이다. 그래서 아까도 우리가 여기 이, 그, 이렇게 앉아서 몇 사람 얘기했지만, 지난주, 그러니까 지난주, 지난주 화요일 날 여기 바로 옆에 식당에서 밥을 같이 먹었던 화단의 선배님이 며칠 전에 돌아가셨어요. 어, 며칠 전에 돌아가셨어요. 어, 더, 그 얘기예요, 지금. 너무나, 그러니까, 아, 지난주 여기 오픈 때, 이 오픈 때 오셨던, 오셔서, 여기 오셔서 인사하고 했던 분이 돌아가셨어요. 어. 그래서, 어, 그럴 때 우리가, 그럴 때 우리가 상가 명, 어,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명, 그게 어둘 명예, 명, 명복, 명복이라고 상가 고인의 세 번 엎드려서, 엎드려서, 어, 고인의 명, 그 깊은, 우리가 알지 못하는 그 깊은 속 있잖아요. 우리가 알지 못해. 그 깊은 속, 그, 그 어둡고 어두운 속으로 가셨잖아요. 그, 그 속에 있는 그 복을 빈다. 명복. 이 명자를 이거 쓰는 거예요. 이 명자를. 명복. 명복을 빕니다.
그래서 어, 참 우리가 어, 이런 말 있잖아요. 이런 말이 사람 확실히 죽는다. 확실한 거죠. 사람 확실히 죽는다. 이건 백 퍼센트죠. 그러니까 우리는 어, 늘 사람 확실히 죽는다. 다 죽고 나도 죽는다. 이걸 늘 명심하고 해야 되고, 불확실한 것은 언제 죽을지 모른다. 언제 죽을지 모른다. 그러니까 우리가 너무나 너무나 꽉 채우려고 너무나 너무나 아둥바둥 너무나 할 필요는 없다는 거죠. 그냥 순리적으로 순리적으로 이렇게. 예. 그래 우리는 확실한 것과 불확실한 속에서 살고 있는 거예요. 불확실. 그래서 늘 우리는 그 두 가지가 있다는 것을 알고 해야 됩니다. 여의 명예여 그중 그 가운데에 그 정기가 있고 그 정기의 기심, 기진, 그 진짜의 그 가운데의 진짜의 모습에 그 가운데에 신의가 믿음이 있는 것이다. 자고급금의 옛날로부터 옛날로부터 지금에까지 이, 이 도의 이치는 도의 이치는 도의 이치는 떠난 적이 없다. 세상의 이치라고 하는 것은 예, 떠난 적이 없다. 태초에 태초에 이 암흑에 암흑에서 이 우주가 창조되고 빛과 빛이 생겨서 밤과 낮이 생기고 음과 양이 생긴 생긴 이 이후에 이후부터 지금까지 만물의 이치는 떠난 적이 없어요. 만물의 이치는 떠난 적이 없어요. 이열정본이라. 그래서 이 그것은 만물의 주인이라고 한다. 오하이 이 세상의 법칙이 법칙이 세상의 법칙이 나는 어찌 이걸 이것을 이것을 만물의 주인이라고 말할 수 있겠는가? 이치 아니다. 이런 법칙들이 쭉 해서 어, 쭉 해서 이루어지는 것이. 그러니까 우리가 어, 우리가 전번에 내가 우리 방 단톡방의 유튜버에 그 톨스토이 인생론 한번 했죠. 나는 그 이제 톨스토이 인생론을 고등학교 때 봤거든요. 고등학교 때. 그러니까 나이 먹어서 다시 보면 또 그 새로운, 음, 그때는 무슨, 뭔지도 모르고 봤어요. 지금 생각하니까 뭔지도 모르고 요즘 보면 이제 이제 알 것 같아요. 그, 그 방대한, 그, 그 방대한, 그 방대한, 어, 그 방대한 세계.
그래서 어 이제 그 고등학교 때 그, 그 그때 옛날에는 아마 그 우리 어렸을 때 그랬잖아요. 전집 막 책 육십 권 막 파는 그런 사람들이 그 막 다녔잖아요. 그럼 뭐 책을 사면 막 별책이 다 해서 막 육십 권 막, 지금 생각하면 그 장식용이죠, 장식용. 그래서 형이 그걸 샀는데, 형을 샀는데 형 방에 그게 있어가지고 그걸 보려고 했더니 형이 못 보게 해요. 너는 보는 게 아니라고. 못 보게 하니까 이게 더 보고 싶지, 뭔 책인데 못 보게 하나 저걸. 어. 너는 나중에 보라고. 그래서 그걸 봤거든요. 톨스토이 인생론, 뭐 처세론, 뭔 론, 뭔, 막 한 열 권짜리, 톨스토이에 대한 전집이 열, 열 권짜리거든요. 도록으로 이렇게 있는데, 그래서 봐, 보고 거기에서 이제 그 이, 이 사람의 유한성, 또 한계성. 어, 그러니까 톨스토이가 말한 것은 모든 것은 한계성. 그때 기억나는 게 한계성이고, 한계성이고, 어, 유한성이다. 그리고 모든 세상은 관찰자적인 입장에서 보는 것이다. 그러니까 나를, 나를 떠난 모든 걸 관찰자 입장에서 보는 것이다. 나는 절대 네가 될 수 없고 당신은 내가 될 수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모의 자식 간에도 나는 나고 당신은 당신이지 당신이 내가 될 수 없다는 거. 우리는, 우리 공감하더라도 관찰자 입장에서 공감한다는 거죠. 상대방이 아무리 고통이 오더라도 그 관찰자 입장에서 추측만 할 뿐이지 당사자는 못 된다는 거예요. 그게 이제 톨스토이가 그때 했던 관찰자적인 입장에서. 그래서 어, 어린 속에 눈물도 나오고, 어, 눈물도 나오고, 어, 그랬던, 어, 기억이 나요. 그래서 그 책을 읽고, 책을 읽고 내가 그림을 그려야 되겠다고 결론을 내렸어요. 예, 예. 그래서 왜 내가 그림을 그려야 되겠다고 한지는 설명을 안 했지만, 어, 형한테 나는 그림을 전공해야 되겠다. 예. 고등학교 일 학년 말 때 나 그림을 전공하겠습니다. 그래서 내 생각에는 그래도 어렸을 때, 아, 그림을 하면 그림이 남겠구나. 어, 그런 그 좀 이렇게 얄팍한 생각. 그래서 고등학교 일 학년 때 그림을 이제 전환을 완전히 했죠. 그래서 이제 형하고도 많이 싸웠죠. 왜 전공을 그림을 하냐, 뭐 하냐 이렇게 싸웠는데, 그래서 이제 그때 그 톨스토이 그 인생론 그 책이 나한테 큰 영향을 줬고, 그 다음에 이제 또 내가 그러니까 그 자기가 이제 이런 게 있어야 할 것 같아요. 그 살면서, 살면서 자기가 좋아하는 철학자나 자기가 좋아하는 시나 시인이나 몇 사람이 좀 멘토가 있어야 할 것 같아요. 노, 노자도 하나의 멘토죠, 멘토. 노자. 노자도 이제 나중에 접했지만 큰 멘, 나의 인생의 멘, 멘토가 된 거죠. 어, 만나진 않았지만. 그래서 성경도 자기 멘토가 될 수가 있는 거고, 불경도 자기 멘토가 될 수 있는 거고, 그러니까 자, 자기, 자기를 이 어지러운 세상에서 중심을 잡아줄 수 있는 멘토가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런 것들은 몇 가지만 갖고 있으면은 우리가 쉽게. 그래 나는 그 고등학교 이 학년 때 지금도 그 늘 가끔 생각이 나는데 그 롱펠로의 인생 찬가란 그, 그 시를 고등학교 이 학년 때 이렇게 했거든요. 그 대충 어 이렇게 하자 보면은 슬픈 사연으로 내게 말하지 말라. 인생은 한낱 허황된 꿈에 지나지 않는다고. 인생은 실제, 인생은 진지한 건 죽음이 그 목표는 아니란다. 사람이 흙이라 흙으로 돌아가리라. 그건 영혼을 두고 하는 말은 아니었다. 인생은 진지한 것, 인생은 실제 죽음이 그 목표는 아니다. 사람이 사는 것은 내일이 오늘보다 더 낫게, 더 나을 거라고 노력하는 것이 그 사람의 목표이다 라고 하는 그 인생 찬가 쫙 장엄하게 나오거든요. 그 굉장히 그 인생 찬가가 굉장히 당당해요. 한번 롱펠로 한번, 한번 그 인터넷에서 한번 이렇게 한번 보세요. 굉장히 한번 아, 그 장엄한, 정말 당당하고 장엄한. 그래서 내 생각에는 어, 이런 지금도 톨스토이의 그런 생각, 그 다음에 그 롱펠로 인생 찬가의 그 시, 이것들이 늘 잔잔하게 그 내 마음을 지켜주고 있거든요. 거기다가 이제 예, 여기 이제 노자까지. 예, 그래서 늘, 늘 든든한 멘토가 있어서 이렇게 중심을 어, 잡을 수가 있다. 이렇게. 그 여러 선생님들도 어쨌든 그런, 어, 그런 것을 어, 이렇게 잡고 해야 되겠다. 그래서 어, 공덕지용은 유도시종이라 큰 덕의 영모는 오직, 오직, 오직 도를, 바른 도를, 바른 도를 쫓고 따르는 것이다. 따르는 것이다. 그래서 내가, 어, 그, 우리가 이제 중용, 중도, 어, 중도, 어, 우리 그 화가 중에서 이왈종 선생님이 중도란 말을 해서 이렇게, 이렇게 그림을 그려, 그리거든요. 제목이 중도예요, 중도. 중도인데, 중도라고 하는 것은 늘 알아야 할 게 뭐냐면, 보수도 진보도 아닌 나는 중도야. 이런 사람들은 그건 중도란 말을 잘 모르는 거예요. 그것은 그냥 보기 좋게, 아, 나는 진보도 아니고, 진보도 아니고, 보수도 아니야. 나 중도야, 중도. 중용. 중간인 줄 알고요. 중간, 우리 중간다리, 양다리, 양다리, 양다리 걸친 것을 우리 중도라는 그건 아니에요. 우리 학문에서 중도라고 하는 것은 보수면 보수, 자기 가치관을 정확히 세우라는 거예요. 진보면 진, 진보, 정확히 세우라는 거죠. 그러니까 어느, 어느 상황에도 휘둘리지 않은 자기 가치관을 정립하는 것이 중도예요, 중도. 그래서 우리가 그 중도라는 것도 약간의 오해 소지가 있게 사람들은 해석을 한다 하는 거죠. 그래서 오직 공도지용, 오직 유도시종이라 나는 나의 도를, 나의 도를 쭉 이렇게 가는 것이, 나의 가치관대로 쭉 가는 것이, 나의 주장을 쭉 펴는 것이, 나의 주장대로 그림을 그린 것이 중도야, 중도. 어, 중도다. 그러니까 어, 그런 그런 우리가 개념, 학문적 개념을 알고 어, 하는 것이 좋겠다. 자, 성독하겠습니다. 공덕지용은 유도시종이라 도지유물은 유황유월이라 홀혜황해여 기중유상하고 황해홀해라 기중유물이요 요의 명예라 기중유정이요 유정진심은 기중유신이니라. 자고급금의 기명불거하여 이열중보하노라. 오하이지여 정보 연재리요 이찬이라. 그래서 우리는 자기의 자기의 가치관대로 자기 법의 중도의 법을 세우고 자기의 법대로 이 세상을 풀어나가고 그림을 그려나가자. 그래서 이번 시간에 확실히 중도가 무엇인가, 이것을 알고 양다리 걸치는 게 중도가 아니다. 자기 말을 yes, no 말할 수 있는 사람만이 중도의 덕을 갖췄다고 볼 수가 있다. 그래야만이 생각하면 나도 어렵지만은 남한테 피해를 덜 주는 것이다. 그렇게 합니다.